자, 여러분들 PPT 공동작업 굉장히 많이 하시죠? 네, 여러분들이 PPT로 제안서 또는 기획안을 만들어야 하는데 한 다섯 명이 같이 작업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. 이 경우 어떻게 작업을 하시나요? 일 번이 끝나면 이 번, 이 번이 끝나면 삼 번 쭉쭉쭉. 혹은 각자 템플릿을 나눠 갖고 나중에 다 작업을 한 후에 모여서 하시나요? 자, 피피티에 공동작업을 한번 써보세요. 자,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 문서 템플릿만 만드신 후에 저장을 하고 위쪽에 공유 버튼을 누르세요. 자, 그리고 나면 사용자를 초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메일을 통해서 사용자를 초대를 하실 수도 있고요. 공유 링크를 가져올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공유 링크 똑같습니다. 공유 링크를 가져올 때 편집 링크를 만드실 수도 있고, 그러면 공동으로 같이 편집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냥 보기만 하게 하겠다라고 하면 보기 전용 링크를 만들어서 공유를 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사람을 초대를 하거나 편집 링크를 만들어서 그 링크를 전달을 하거나 하는 형태로 공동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단, 이렇게 공유를 통해 공동 작업을 하실 때는 이 파일이 여러분 개인 피씨가 아닌 여러분의 원드라이브에 올려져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게 되면 일 번 끝나고 이 번 하고 이 번 끝나고 삼 번 하고 이런 식의 작업, 또는 템플릿을 나눠 갖고 각자 작업한 후에 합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다 같이 공유가 되어 있고 동시에 편집을 하거나 아니면 누구는 뭐 어떤 시간에 하고 누구는 어떤 시간에 하고 이런 식으로 한 파일을 갖고 공동 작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다 스마트하게 협업, 문서 공동 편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한번 만들어 보세요.